교수님, 계약하기 전에 어떤 걸 준비하면 좋을까요?
어? 지금 수시 일 차, 이 차 합격을 한 경우에는 일월달, 이월달 시간에 여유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. 이럴 때 학교 오기 전까지 어떤 걸 준비해야 되나, 아, 제가 일러드리겠습니다. 어, 학교 오기 전에 어, 지게차 기능사는 항상 상시 검정으로 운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일 년 연중 시험 기회가 엄청 많습니다. 이 지게차 기능사를 미리 좀 취득을 하고 오시면은, 어, 좋을 듯 하고, 자, 두 번째로는, 어, 일월 십삼일부터 산업기사 원서 접수가 시작이 됩니다. 본인이 뭐 군대 경력이라든지 사회 경력이라든지 기타 다른 대학의 경력 등 여러 가지 경력들을 큐넷에, 어, 입력을 해보시고 조건이 된다 그러면은 산업기사 필기시험을 준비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어떤 산업기사를 준비해야 되냐? 어, 첫 번째로 산업안전산업기사를 우선적으로 취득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두 번째로는 설비보전산업기사를 취득을 하십니다. 자, 세 번째로는 컴퓨터응용 가공산업기사에 응시를 하십니다. 이 세 가지 자격증을 필두로 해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, 어, 자격증을 취득을 미리 준비를 하시고 오시면은 상당히 학교 생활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저희는 입학하고 나면은 삼월 달부터 바로 실기 준비를 시켜드리고 각종 특강 제도가 있다 보니까 특강을 통해서 본인이 원하는 자격증을 취득하실 수 있기 때문에, 어, 산업기사는 일 년에 세 번밖에 기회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이월 달에 첫 번째 기회가 시작되니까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 접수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